삼백육십오 일 단어암기습관 이백사십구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여섯 개 단어, 명사 두 개, 형용사 두 개, 동사 두 개입니다. 살짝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텔레파시 게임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명사 두 개부터 만나봅니다. Resource, consumer. Resource는요, 얘는 자원 또는 재료라는 의미의 명사가 되겠고요. 밑에 있는 consumer는 소비자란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 이미 consume이라는 동사를 살펴봤네요. Consume은 소비하다, consumer 소비자. Resource는 자원, 재료인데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 자원으로 암기할게요. 밑에는 consumer가 조금 더 익숙하시다면 위에는 resource의 시간과 에너지를 조금 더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Resource 자원, consumer 소비자. 하나만 고르시죠. 삼, 이, 일. Consumer 소비자 사라졌고요. Resource 자원 남았네요. 형용사로 갑니다. Tropical, practical. 어, 끝에 부분 좀 비슷한데요. 그러고 보니까 알로 끝나는 형용사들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먼저 tropical은요. 얘는 열대의, 열대성의 이라는 의미의 형용사가 되겠고요. 밑에 있는 practical은 얘는 실용적인, 실용적이기 때문에 실제적이고 현실적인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 practical은 실용적인으로 일- 어, 일단 암기하도록 할게요. Tropical 열대의, practical 실용적인. 하나만 고르겠습니다. 삼, 이, 일. Tropical 열대의 사라졌고요. Practical 실용적인 남았습니다. 자, 우리 명사부터 복습해 볼까요? Resource 자원, consumer 소비자, tropical 열대의, practical 실용적인. 동사로 갑니다. Affect, identify. Affect라는 것은 영향을 미치다라는 의미의 동사고요. 어떤 질병 등이 발생하다 이런 뜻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어, 자주는 그렇게 보실 수는 없을 텐데 어, 여러분들 그 학교에서 만나거나 뭐 학교에서 만난다는 것도 이상하네요. 어, 우리가 시험과 관련돼서 만날 수 있는 그런 지문 문장들에서는요, 영향을 미치다가 훨씬 더 많이 쓰이긴 합니다. 그래서 질병이 발생하다는 것도 함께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Affect 영향을 미치다로 일단 챙겨갑니다. 밑에 있는 identify는요, 얘는 신원 등을 확인하다, 그리고 동일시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신분증을 보고요, 이 얼굴과 실제 얼굴이 맞는지 동일시 확인하는 거 이런 거 연상해 보면 좋겠죠. 대체로 신분증과 실제 얼굴은 잘 안 맞죠. 어, 신원 등을 확인하다. 여기에서 확장해서요. Identify 또는 identification에서 앞에 부분 아이디만 따면 이게 아이디 바로 신분증이 되는 겁니다. 아이디 card 하게 되면 이게 신분증인데 identification card 요거와 관련돼 있습니다. 그리고 identify의 앞부분인 아이디를 그냥 신분증으로 하기로 한다고 하죠. 자, 우리 identify는 신원, 아, 신원 등을 확인하다로 암기할게요. Affect는 영향을 미치다, identify는 확인하다입니다. 하나만 고르시죠. 삼, 이, 일. Affect 영향을 미치다 사라졌고요. Identify 확인하다 남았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복습하고 가겠습니다. 명사부터요. Resource 자원, consumer 소비자, tropical 열대의, practical 실제적인, 그 다음에 affect 영향을 미치다, identify 확인하다. 좋습니다. 이제 메모리 게임으로 가지요. Resource부터 identify까지 삼 초 후에 시작합니다. 삼, 이, 일. Resource 자원, consumer 소비자, tropical 열대의, practical 실용적인, affect 영향을 미치다, identify 확인하다. 자, 이제 한 글자만 남았네요. 삼, 이, 일. Resource 자원, consumer 소비자, tropical 열대의, practical 실용적인, affect 영향을 미치다, identify 확인하다. 자, 우리말 사라졌습니다. 삼, 이, 일. Resource 자원, consumer 소비자, tropical 열대의, practical 실용적인, affect 영향을 미치다, identify 확인하다. 반만 남깁니다. 삼, 이, 일. Resource 자원, 어, consumer 소비자, tropical 열대의, practical 시, 어, 실용적인, affect 영향을 미치다, identify 확인하다. 빈 화면 가겠습니다. 삼, 이, 일. Resource 자원, consumer 소비자, tropical 열대의, practical 실용적인, affect 영향을 미치다, identify 확인하다. 잘하셨습니다. 방금 보신 여섯 개의 단어 의미와 함께 댓글란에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이백사십구 일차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내일 이 시간 이백오십 일차에서 뵙겠습니다.